여러분, 드디어 공식 발표가 떴습니다. 전 세계 사천만 팬을 가진 전설적인 카드게임 매직 더 개더링. 넷플릭스가 새롭게 선보이는 이 애니메이션의 제작사가 바로 DIGIC Pictures로 확정됐습니다. 콜 오브 듀티, 위쳐, 리그 오브 레전드. 이름만 들어도 가슴 뛰는 게임 시네마틱을 만들어온 바로 그 DIGIC 말입니다. 헝가리에 본사를 둔 이 triple A 게임 시네마틱 전문 스튜디오는 스타트렉 피카드의 쇼러너 테리 마탈라스와 함께 매직 더 개더링의 방대한 세계관을 full 쓰리디 씨지로 구현할 예정입니다. 쓰리디 아티스트와 취준생 여러분, 지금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나도 언젠가 저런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싶다. 바로 그런 꿈이 가슴속에서 피어오르지 않나요? 요즘 AI 때문에 지금 쓰리디를 시작해도 될까? 하고 미래를 걱정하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이 소식은 우리에게 명확한 방향을 보여줍니다. 제가 AI 시대 생존 가이드에서 강조했듯 결국 업계의 정점에서는 AI가 흉내낼 수 없는 압도적인 퀄리티를 요구한다는 것을요. 빛과 그림자를 이해하는 깊이 있는 예술성, 그리고 복잡한 기술적 문제를 해결해내는 완성도. 이 두 가지를 모두 갖춘 아티스트만이 DIGIC 같은 드림팀의 부름을 받는 겁니다. 결국 살아남고 성장하는 아티스트는 이렇게 대체 불가능한 자신만의 무기를 가진 사람입니다. 그 핵심 역량이 바로 작품의 분위기와 퀄리티를 결정하는 시네마틱 라이팅과 룩을 구현하는 능력이고요. 물론 이런 전문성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V-Ray로 배우는 쓰리디 라이팅과 렌더링 테크닉 인텐시브 코스 같은 깊이 있는 전문 과정들이 여러분의 실력을 다음 단계로 끌어올리는 확실한 발판이 되어줄 겁니다. AI 시대에 전문 쓰리디 아티스트로 살아남기로 결정한 여러분의 다음 목표는 바로 저런 프로젝트의 엔딩 크레딧에 당신의 이름을 새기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꿈을 향한 진짜 실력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